배구하면서요? 어, 시합 때, 시합이요? 아니면
네, 경기도 괜찮고 뭐 다른 것도 괜찮고.
작년, 작년 시즌 때 흥국이랑 했을 때 오 세트까지 가서 이십, 이십육 대 이십사였나?
그 설날 아니었어요?
그때 저는 어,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 그 시합 되게 기억 남아요.
롤모델은 혹시 누구예요?
그때도 헤라 언니였던 것 같아요. 네.
되게 엄청 영- 영광스럽겠어요.
네네.
네.
<laughs> 음, 제가 기록적으로 조금 많이 떨어져서요. 기록적으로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 그냥 뭐 달성하는 거나 뭐 그런 걸로 조금, 왜냐, 왜냐, 제가 그런 거 너무 신경 쓰면은 뭔가 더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목표를 안 두고 있었는데, 그냥 이제는 조금 기록적으로도 생각을 한번 해보자 하고 있어요.
이번 시즌 목표는 당연히 우승이겠죠?
네. <laughs>
<laughs> 그럼 이번 시즌 어떻게 어, 어떻게 예상하세요?
다 하나같이 이제 다 실력들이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저기 흥국도 연경 언니가 있긴 하지만 <laughs> 어, 다른 팀들도 보면은 다 비슷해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선수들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그 하나하나가 되게, 어, 잘 안 돼서 그렇지 그것만 좀 잘하면은 할 수 있겠다. 그냥.
그 차이가 엄청 작은데
네, 그, 그 미세한 게 조금만 이겨내면은 그게 되는데 잘 안 되니까 연습으로 좀 잘해야죠.
김연견에게 배구란
배구란? 어, 밉다가도 좋고 왔다 갔다 해요. <laughs> 그래서 네네, 애증이다 뭐 이런.
애증인가요? 그럼 김연견에게 리베로란?
<clears throat> 음, 리베로란 그냥 운명이다.
음,
운명이다.
이거 노래 깔아주셔야 되는 거 아니죠?
<laughs>
<laughs>
총 맞은 것처럼. 얘도 되게 최선을 다해서 잘하는 선수다라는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어요. 자기 자리에서, 네, 꾸준함.
꾸준함이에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팬들을 만나게 되는데 팬들에게 하고 싶은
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계속 코보컵 때도 그렇고 뭔가 그 관중의 그 느낌이 없어서 많이 조금 흥미가 조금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하는 사람들도 조금 뭔가 이렇게 딱 흥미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부족한 게 있더라고요.
힘이 안
이제 한, 뭐지, 코로나 때문에 그걸 알게 됐지 아니었으면 몰랐는데 진짜 중요하다고 느꼈고, 또 빨리 관중석에 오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고, 또 이겨내서 또 관중석에서 또 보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 현대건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